게임 시작할 거야? 게임 시작할 거예요? 임사랑 기다려. 기다려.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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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게임을 하기 전에 이거 냄새를 맡아보세요. 먹어. 먹어. 옳지. 잘. 사랑 게임을 시작해보세요. 어떻게 해야 돼? 이건 어렵지? 어, 전부 다 먹기가 어려워. 어떡해. 그래도 거기 안에 있는 거 먹어야지. 어휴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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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할 거예요? 머리를 잘 써봐. 그냥 어디 봐. 이제 해야지. 여기 관심 많이 있는데. 응? 사랑. 왜? <laughs> 응? 임사랑 왜? 거기 보면 뭐 나와? <laughs> 거기 보면 뭐 나오냐고. 귀여워. 일로와. 빨리 와. 해야지. 사랑 여기 간식 있다. 간식. 간식. 사랑 간식. 응. 간식 빨리 먹어. 간식. 간식 빨리 안 먹으면 엄마가 먹는다요. 응? 사랑. 빨리 와. 어디가? 쭉. 간식을 찾으세요. 간식 어딨어요? 간식. 뾰뾰뾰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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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간식 못 먹어. 일로 와. 여기 간식 여기 있어. 여기. 사랑이 먹을 수 있잖아. 사랑이 먹을 수 있잖아. 어? 사랑. 그거 어떻게 꺼내? 사랑이 어떻게 꺼내? 응? 인사. <laughs> 뾰뾰뾰 뾰뾰 뾰뾰.